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성아입니다. 자, 오전에 송악지에서 굉장히 많은 붕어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낚싯대는 18척으로 하다가 지금 15척으로 바꿔서 또 계속 붕어를 잡아내고 있었고요. 자, 근데 여기서 예보에도 없던 복병, 동풍이 터집니다. 자, 이 동풍이 또 심지어 맞바람입니다. 자, 일단 지금 15척으로 지금 제등낚시로 네, 계속 붕어를 만나고 있고, 오전에는 18척으로 굉장히 많은 붕어를 잡아내고 있었죠. 자, 붕어를 또 15척으로 집어시켜서 이렇게 꾸준히 잡아내고 있는데 예보에도 없던 이 무서운 동풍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동풍이 좀 낚시인에게 안 좋은 이유가 일단은 북서풍보다는 동풍은 일단 수온을 좀 떨어뜨리는 그런 어떤 바람이고요. 또한 이렇게 맞바람으로 불기 시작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갑자기 불면요, 굉장히 강하게 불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제가 앉은 자리에서 맞바람으로 동풍이 불면 채비가 밀려 들어오고 찌가 밀려 들어옵니다. 지금 중층 낚시이기 때문에 제가 화장실을 잠깐 갔다 오는 사이에도 바람은 점점 거세지고 있었고, 와, 자, 사실 이 정도면은 낚시가 불가능합니다. 네. 자, 채비를 던지더라도 찌가 그냥 밀려 들어오고요. 네. 붕어의 집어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뒤로 돌아앉기로 했습니다. 네, 뒤로 돌아앉으면은 이제 뒷바람이죠. 네, 아무래도 이 채비가 밀려 들어오는 현상은 덜하겠죠. 투척도 더 쉽고요. 자, 대신 이제 오늘의 가장 큰 관건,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것, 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대류에 대응하는 낚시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앉았을 경우에는 찌가 밀려 들어오진 않지만 이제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인해서 밀려 나갑니다. 네, 나가는 대류에 대응하는 낚시. 자, 오늘 또 좋은 낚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낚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 앉아서 또 꾸준히 밥질을 시작을 합니다. 네, 역시나 뭐 포테이토 단품으로 낚시를 계속 하고요. 자, 지금 일단 투척을 해봤는데, 자, 지금 찌를 보시면요, 한목이 나와 있는데 사실은 저기 한목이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자, 그렇죠. 이게 대류에 의해서 찌가 밀려나가기 때문에 그 초리대부터 원줄까지 찌를 잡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라, 이게 원래는 찌가 잠겨야 되는데 찌가 한목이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럴 때 대를 앞으로 싹 밀어줘 보면은 찌가 싹 잠겨 들어가죠. 그게 정상으로 이제 잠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대류가 밀려 나갈 때 그냥 그대로 두면, 자, 지금도 제가 대를 앞으로 미니까 찌가 싹 잠기죠. 네. 이렇게 밀려나가는 대류가 있을 때 그냥 찌를 그대로 두고 낚시를 하면요, 찌에 제대로 된 표현이 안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붕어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에는 피레미, 네, 계속 잡아내야 되고요. 아, 동풍이, 아, 정말. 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투척하는 거 보시면 원래 투척하는 그 점 투척 지점보다 조금 앞에 던지죠. 네. 저렇게 가까이 던져줘도 워낙 지금 강한 동풍에 앞으로 채비가 막 밀려나가기 때문에 원래 자리로 금방 돌아갑니다. 네. 이게 또 하나의 이제 변칙적인 방법이죠.
자, 목내림이 되고 다시 고패질을 할 때는 살짝 뒤로 당겨주는 고패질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대를 앞으로 싹 밀어주고. 그러니까 찌가 제 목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계속 대를 앞으로 밀어서 확인을 하고, 또 고패질을 할 때는 그냥 들었다 놓는 게 아니라 대를 몸쪽으로 당기면서 고패질을 하는 거죠. 대류의 반대 방향. 자, 제가 오늘 풀 샷으로 한번 계속 보여드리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원래 투척 지점보다 좀 가까이 던져서 투척을 했죠. 네. 저런 식으로 꾸준히 하다 보면 붕어가 들어오는데, 자, 지금 비늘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정확히 입질 표현이 나와서 챔질을 한 것 같지만 또 한 발 늦은 거죠. 그게 왜 늦냐면 이 찌가 엄청나게 앞으로 밀려나가기 때문에 요렇게 그 한 발 늦는 챔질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뻗어나가는 대류가 생긴 이런 날은 대조작을 부지런히 해서 이 들어와 있는 붕어를 부지런히 잡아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새로운 밥 다시 한번 만듭니다. 호감 레시피로. 지금 지난번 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피레미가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포테이토 단품 호감 레시피로 제가 벌써 한 20마리 이상의 붕어를 잡았는데, 자, 돌아 앉아서도 역시나 호감 레시피로 하고요. 밥 사이즈를 아주 크게 크게 답니다. 특히나 이런 대류가 굉장히 심하고 피레미가 많은 곳에서는 사이즈가 작으면 밥이 금방 손실됩니다. 대류에 대해서도 손실이 되고 피레미에 의해서 손실되기 때문에 큰 밥으로 크게 크게 목내림 시켜주고 고패질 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자, 지금도 제가 낚싯대를 뒤로 당겨서 최대한 뒤로 당겨서 목내림을 유도하고요. 앞으로 많이 뻗어나가니까 대류가. 자, 목내림. 근데 제가 또 낚싯대를 앞으로 싹 밀어주죠. 네. 자, 낚싯대를 밀어줬을 때도 그대로 한목이 나와 있다. 그럼 저건 진짜 한목이 나온 겁니다. 자, 히트. 자, 만약에 저기서 낚싯대를 안 밀어주고 그냥 들고 있었다면 두세 목 정도 긴장된 상태에서 나왔을 거고 입질을 했어도 표현이 안 나왔을 건데, 제가 목내림 됐을 때 낚싯대를 앞으로 쭉 밀어줘서 정확하게 이게 맞는 목수가 나온 건지 채비가 제대로 정렬이 돼 있는지 확인했을 때 딱 들어오는 입질을 채니까 정확하게 후킹이 돼서 붕어가 나오죠.
자, 돌아 앉아서도 집어를 했더니 붕어가 잘 나옵니다. 아, 역시 송악지. 사이즈도 좋네요. 자, 옆에 미리 돌아 앉아서 낚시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찌를 자세히 봤더니 대류에 찌가 밀려 나가는데 입질 표현이 나오는데 표현이 안 나오니까 계속 기다리시고 계시더라고요. 결국에는 붕어를 못 잡으시고 어쩌다가 세게 들어오는 입질에 이제 잉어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대류의 붕어의 입질은 다 씹히고 이제 잉어는 워낙 입질이 강하니까 그나마 잉어의 입질이 표현이 되면서 이제 잉어 입질이 나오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는 계속 그 어떤 대조작을 해주지 않으면 정말 낚시가 힘들어집니다. 자, 지금도 제가 그냥 들었다 놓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고 낚싯대를 내 몸 쪽으로, 그러니까 대류 반대 방향으로 계속 당겨서 놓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채비와 찌가 앞으로 계속 뻗어나가기 때문에 들었다 놓을 때마다 대류 반대 방향으로 내 몸 쪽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 정확한 찌의 목수가 나오고 채비가 정렬이 된 상태에서 입질을 받아서 챔질할 수 있거든요. 자, 저렇게 하다가 뭔가 한 목이나 두 목 아니면 건드림이 나온다 싶으면 그때는 앞으로 대를 밀어주는 겁니다. 네. 표현이 정확하게 나오도록. 아, 히트. 자, 요거 보시면 풀 샷으로 보여드리면, 자, 목내림 시킨 다음에 들었다 놓을 제 몸 쪽으로 당겼다가 놓죠. 자, 또 목내림 되고, 자, 입질 표현 나올 것 같다 싶으면 대를 밀어주죠. 그렇죠. 네, 저렇게 하지 않으면 명확한 붕어의 입질 표현을 만들어내질 못합니다. 네. 입질을 해도 찌의 표현이 안 나오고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실제 저런 상황을 맞닥뜨리면 100% 이해되실 겁니다. 네. 대류가 앞으로 뻗어나가면서 찌와 채비가 밀려나가면서 제대로 된 표현이 안 나올 때, 네. 분명히 붕어는 있는데, 자, 지금도 제가 제 몸쪽으로 한번 당겼죠. 자, 들었다 놓을 때도 제 몸쪽으로. 자, 최대한 앞으로 빼서 입질 표현을 유도. 그렇죠. 지금 가만히 있는 상태로 입질 표현을 유도하면 그 붕어의 입질이 표현이 안 나옵니다. 네. 찌가 밀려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이제 지금쯤 입질 나오겠다 싶으면 대를 앞으로 밀어줘서 저렇게 잡아내야 붕어가 정확한 표현을 해주고 또 찌도 움직여줍니다. 저렇게 맞춰주면요, 굉장히 짜릿한 낚시가 됩니다. 지금 상황이 동풍은 아주 강하게 불지만 붕어의 활성도는 최상이고 18척으로 그 층만 맞춰주면은 따박따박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그냥 아깝게 날려버리기는 너무 아쉽죠. 네, 잡아내야죠. 사이즈도 좋고요. 그리고 이런 바람이 강하게 불 때 이 떡붕어들은 이제 가끔 활성도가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자, 이래서 대류에 맞는 어떤 대 조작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자, 지금도 제가 낚싯대를 뒤로 들었다 놓죠. 아, 바람이요. 얼마나 강하게 부는지 그냥 쭉쭉 앞으로 밀려나갑니다. 쭉쭉. 사실은 좀 굉장히 피곤한 낚시가 될 수도 있는데 대신 이렇게 해서 고기를 계속 잡아내면 너무 짜릿하죠. 지금 연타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놓칠 수 없죠. 저렇게 지금 붕어가 따라 내려오면서 빠박 때리는 그런 입질이 아니고, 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때 목적층에서 이 밥의 어떤 풀림을 옆에서 유심히 보다가 먹을 만한 사이즈가 됐을 때 딱 때려주는 그런 낚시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부지런히 밥을 달아서, 네, 목내림 시켜서 해야 됩니다. 고패질을요. 자, 지금 대류가 앞으로 굉장히 빠르게 뻗어나가기 때문에 자, 앞으로 밀어주죠. 그렇죠. 자, 저런 겁니다. 네. 붕어가 먹기 좋은 사이즈가 됐다고 생각이 됐을 때 대를 앞으로 싹 밀어줬는데도 찌가 안 잠긴다. 그러면은 그때 긴장했는데 역시나 그때 딱 먹어주는 붕어의 입질. 자, 이번에는 찌가 움직이지 않았는데 챔질을 했는데 붕어가 이제 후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마지막 고패질에서 몽대린 될 때 살짝 한번 먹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지금 대류가 강하다 보니까 그런 움직임들이 이제 강하게 안 나오고 씹히면서 찌의 움직임이 좀 씹히면서 입질 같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챔질이 안 나가는 거고, 이미 먹고 있는 놈을 그냥 챔질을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래서 낚싯대의 조작이나 이 대류에 대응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네. 지금은 이제 먹었기 때문에 바로 챔질해서 잡았지만 저렇게 표현이 씹히는 경우에는 먹고 뱉을 때 뭐 챔질을 하면 뭐 몸에 걸리거나 비늘만 잡아내고 끝날 수도 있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붕어가 잘 나오는데, 그래서 부지런히 어떤 그 상황에 맞는 움직이는 낚시를 해줘야 지금 이제 고기가 나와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지금 오늘 이제 이 피크 시간대에 동풍이 불지 않았다면 들어가면 이제 고패질 몇 번 했을 때 한몫 사이즈 좋아졌을 때 딱딱 때려주는 낚시가 됐을 거예요. 근데 동풍이 많이 불다 보니까 이런 어떤 그 찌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낚시가 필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후 한 3, 4시가 넘어가면서 이제 갑자기 또 동풍이 멈춥니다. 그러니까 이게 날씨라는 거, 자연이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맞는 낚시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또 갑자기 고요해졌죠. 동풍도 멈추고 해는 정면으로 넘어가는데, 이렇게 됐지만 역시나 아직까지도 물속은 대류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류에 대응하는 고패질을 해줘야 되고, 전반적으로 붕어들이 따라 내려오면서 탁 때려주는 어떤 그런 오아세 낚시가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이즈가 맞으면 그냥 먹어버립니다. 자, 이번에는 살짝 오아세 느낌으로 고기 한번 나와주네요. 네. 자, 18척 5m권. 지금 제가 또 앞으로 완전 밀어주죠, 대를. 저렇게 하지 않으면 표현이 안 나옵니다. 네, 이게 중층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특히 제등 낚시에서 중요한, 어떤 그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대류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야, 5m권에서 멋지게 나와주는 붕어. 정말 좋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이런 애들이 들어갔구나.
자, 올해 송악지가 역시나 좋네요. 네, 초봄부터 큰 사이즈를 잘 나와주더니 이 또 잔교 낚시에서도 붕어가 잘 나와주고, 이 잔교 낚시가 이제 이 중층 낚시를 정말 즐기시는 매니아분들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필드이기 때문에 노지 낚시라는 좀 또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예. 잠깐 와서 진하게 손맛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낚시이기 때문에, 자, 해가 정면으로 넘어가서 이제 몇 마리만 더 잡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너무나 많은 붕어를 잡았기 때문에.
자, 붕어는 집어가 됐고요. 완전 동풍이 딱 멈추면서 이제 붕어가 나오는데, 역시나 요렇게 막 불어대다가 딱 멈추면 조금 까칠합니다. 있는데 잘 안 먹는, 건드리는. 그래서 저런 어떤 표현이 좀 나올 때가 있고요. 자, 어쨌든 뭐 저는 오늘 굉장히 많은 마리수의 붕어를 만났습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사실은 동풍이 막 불어댈 때 철수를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했지만 돌아앉아서 또 대류에 대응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즐거운 보람찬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와, 엄청나게 나왔네요. 자, 이런 낚시가 어디 있습니까? 오전에 와서 이렇게 진한 붕어의 손맛을 보고 갈 수 있는 아름다운 낚시. 자, 오늘도 포테이토 단품으로 즐거운 낚시하고 갑니다.